좋은 간병 문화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대한요양간병사협회 케어매치입니다. 앞서 오프닝 영상과 케어매치에 대한 소개 영상을 보셨는데요. 케어매치에서는 보호자, 간병인 간 매칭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궁금해하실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케어매치에서 보호자와 간병인 간 매칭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대해서
앱을 통해서 회원 가입 이후 간병인 신청이 가능합니다. 회원 가입을 먼저 해주세요.
어떻든 간에 진행이
1. 간병 서비스 신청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간병 장소를 선택하여 상세 주소를 입력해 주시면 매칭된 간병인이 해당 장소로 찾아갑니다. 2. 간병인들이 지원하는 데 참고할 수 있도록 간병 기간, 환자 상태 등 총 35개 항목의 정보를 입력해 주세요.
우리가 받을 게 있잖아 또.
3. 정보를 모두 입력하셨다면 간병인의 프로필을 보고 원하는 간병인을 신청해 볼까요?
살아도
많은 간병인의 정보로 어떤 간병인을 선택해야 좋을지 모르실 때는 환자, 보호자, 회원님을 위해 작성해 주신 정보를 토대로 케어매치에서 환자 맞춤 간병인을 추천해드려요.
지금 벌써 100억.
4. 원하는 간병인까지 선택 완료했다면 보호자님의 공고는 간병인에게 노출됩니다. 이제 간병인의 지원을 기다려주세요. 5. 케어매치 간병인 회원님은 간병인의 일자리 찾기를 통해 원하는 조건의 간병 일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간병 공고의 환자 상태를 확인하고 직접 신청해 보세요. 6. 케어매치 보호자 회원님은 지원한 간병인의 정보와 간병비를 확인하고 마음에 드는 간병인을 선택해 주세요. 7. 케어매치 보호자 회원님이 간병인 신청을 하여 선택한 간병인 회원님께는 알림이 갑니다. 어떤 환자인지 내용을 꼼꼼하게 확인하신 후 수락하기를 눌러주세요. 8. 간병인 매칭을 위해 안심결제를 진행해주세요. 간병 시작일에 맞추어 간병인이 찾아갑니다. 케어매치로 간병인 구하기 참 쉽죠?